차렷 인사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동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김승호,
한아름이 선교사 가정입니다.
우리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덕분에 드디어 저희가 선교사 임명을 받았습니다. 그동안 많이 기도해 주시고 후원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이제 저희가 인사를 드릴 수 있는 방법들이 탄자니아를 가면 이 유튜브 채널 저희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려고 하는데요. 특별히 채널 제목이 탄자니아에서 희희희형제 Dream, 꿈과 우리가 편지를 드린다는 그런 의미로 채널을 만들었습니다. 우리 먼저 삼형제, 그 희희 삼형제 소개를 간단히 하려고 하는데요.
김희태입니다.
김희자입니다. 김미아입니다.
네, 아시죠? 저희도 숫기 없는 거. 예, 이렇게 삼형제가 인사드렸습니다. 특별히 저희가 이 채널을 통해서 기도 제목도 올리고 저희 근황들도 올릴 테니까 우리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들은 무엇을 해주셔야 되냐면요.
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
네, 짜고 치는 고스톱이죠. <laughs> 이렇게 알람, 구독 꼭 설정해 주시고 해주시면은 저희가 앞으로 올리는 영상들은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기도 편지도 올려드릴 테니까 그냥 저희 꼭 기억해 주시고 항상 기도해 주시고 또 후원해 주시고 저희 온 가족이 탄자니아를 멋지게 품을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우리 동역자 여러분께 할 말 있으세요? 네, 이제 우리 희희 형제가 없다고 합니다. 그러면 다음에 저희가 이제 탄자니아 가서 어떤 사역들을 할 건지 앞으로 영상들을 통해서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들께 차렷 인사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.
이게 뭐해?